Baby, I want you to know.
이번에는 네, 시작할게요. 음, 오프로브. 잠깐만요. 저 이거 뭐 과제 올리는 것 때문에 이거 올릴 필요는 없지 않나? 네. 잠시만요. 아, 이거 좀 이따 올려야겠다. 아, 왜 이렇게 배에서 소리 나냐? <laughs> 이거 들어오면 안 되겠다. <laughs> 응? 응? 뭐지? 아, 여기다 지었구나. 그 팩 지으면 되는데? 넣어야죠. 가스 넣어야죠. 가스 넣어야죠.
멍청했다. 아, 나밖에 없구나. 오, 이거 그래도 이심시티 안 해? 애플이다. 이거, 이거 알죠? 점삼님도 애플인 거. 어, 이거 안에 무, 앞에 무조건 들어가는데. 원드라 떡이다. 아닌가? 투드라 떡, 삼드라, 투드라, 삼드라 떡이네요. 이거, 아, 투드라, 삼드라 떡이죠. 월겐 노업 트리플 하면 원개 트리플이요? 빌드 냠냠. 그쵸? 이, 이, 이게 벙떡이라서. 어? 이거 안 내려가나? 아, 이거, 이거 뭐지? 근데 무슨 빌드지 이거? 언더컴인데 이렇게 많이 안 뽑는데? 약간 섞인 것 같은데요, 빌드가? 뭔가 지금 잘 안 되는데, 썽파츠니? 근데 사실 이렇게 언더컴인 거 보면 진짜 쭉제도 돼가지고. 근데, 근데 옵삼개 타네요. 일단 삼 마리 찍어서 오히려 안 하는 것 같아요. 옵삼개 쓰. 아, 트리플 안 먹은 것 같아요.
아니 이거 Terran 할만한데? 아, 나 이거 Terran 이길 것 같냐 왜? 나온다. 오, 이거 이거 너무 빨리 나오는데? 이거 너무 빨리 나오는데? 아니 멜로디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오, 이 아니 잘 나왔네. 결론적으로 보면. 어, 이거 너무 빨리 나오는데? 이거 굳이 그렇게 빨리 안 나와도 됐는데? 어? 이왕 나왔으면 여기 그냥 자리 잡지. 이왕 나왔으면 여기 자리 잡아놓는 게 좋은데. 이러면 무조건 셔틀 찍죠. 어? 잠깐만. 아, 이거 나, 아니, 나 이거, 이거 이, <laughs> 이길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시즈 모드 하면 안 되지, 이때는. 아이고. 아니, 이 세 개씩. 아, 시간 잘 본다. 맞아, 이렇게 해야 돼, 토스. 다 같이 하면 안 되고.
어? 잠깐만. 어? 어? 엄청 잘 싸우는데 이거 Terran이? <laughs> 난 점삼 이제 그냥 지는데. <laughs> 그냥 졌는데? <laughs> 아, 아, 개웃기네. 아니 이거 지금 <laughs> 아 이게 진짜 빨라요 속도가. Terran이. 이것만 보면 아 진짜 진짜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진짜 빡세다고. 아, 이거 진짜 이기기 힘들어요. 선생님이 정백 아니라니까. <laughs> 이런 거 못 보죠 지금. 이거 네 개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직접 느껴봐야 돼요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말이 안 돼요 진짜. 이거, 이거 이기기 진짜 빡세요.
그러니까 이거, 아, 진짜 마테찬 이거 한번 제대로 느껴봐야 돼요. 이거 진짜 빨라요. 이게 진짜 힘들어요. 아, 근데 Terran은 안 돼요. 토스, 토스로 하셔야 돼요. 아, 이거 근데 내가 더 잘했는데 점삼님보다? 난, 난 이렇게 안 졌는데. 나 후반 갔는데 그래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점삼님.
아, 이거 너무 빠르네요.
그쵸? <laughs> 진짜 빠르죠? 어, 아니, 아니, 진짜 잘, 잘한다니까요, 저거. 아, 이거, 이게, 아니, 진짜 잘해요, 저쪽이. 이게, 이게 제가 그나, 제가 진짜 잘한 거였어요, 생각해보니까 어제. 그쵸, 송파츠님. 이거, 점삼님 토스랑 제 토스, 제 토스가 더 잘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어, 어제 일 대 이 할 때. 아, 유머 개망한데 이겼어요. 네, 좀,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 듣긴 했거든요. <laughs> 아, 웃긴다.
차베미에로 디와이 이리오너라.
아, 어서오세요.
아, 이거 저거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
한 게임 더 할 수 있을까요?
아, 이번에 지금 마테차님 도전하신다는데.
아,
아, 두 분에서 그럼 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쉽지 않을걸요, 제 생각은.
마체사님이랑 저랑 이 대 이요?
네, 네.
오토콜.
아, 네.
아, 마체사님 생산이요? 아, 제가 생산하고 싶은데.
좀 선,
알겠습니다. 아, 뭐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음, 번갈아 가면서 하셔용. 아, 저- 저도 나중에 이따 지금 해봐야겠네요. 이거 영, 후로토스 재평가 가야겠다.
저, 저 디코 나갈게요.
네.